자, 한반도 안보 문제입니다. 한반도를 둘러싼 긴장감이 여전히 가시지 않고 있는데요. 다음 달 방한 예정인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에 대한 강력한 군사 옵션을 예고했고, 미국을 방문 중인 한국당 홍준표 대표는 미 정부 관계자들을 만나서 전술핵 재배치를 해야 한다, 이렇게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미국을 방문 중인 홍준표 대표의 모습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Good afternoon. Good afternoon. How are you? Nice to see you. Thank you so much for being here. Welcome. We got a full crowd here.
잘생겼다. 내가 보기에는 조지클루니 같아.
Oh my God.
바이든 기획부의 출석을 구한말 고종 황제 같은 말씀을 하셨다. 정부가 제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제1야당이라도 한국의 상황을 제대로 전달하는 것이 옳겠다. 백악관의 전술핵 재배치 청원 서명운동을 지금 벌이고 있습니다. 꼭 동참해 주실 것을 부탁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세한 얘기 짚어보죠. 신인균 자주국방네트워크 대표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자, 노은지 기자, 지금 영상 좀 인상적인데 홍준표 대표 독설가로 또 유명한데 미국 의원 만나서는 조지클루니 닮았다 이렇게 칭찬도 하네요.
네, 근데 사진 보니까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이제 머리가 약간 하얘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요.
<laughs> 아, 그렇습니까?
사실은 홍준표 대표가 원래 그러니까 분위기를 풀기 위해서 저런 식의 불쑥불쑥 질문을 하거나 뭔가 이제 자기가 느낀 바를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뭐 특히 기자들 보고는 뭐 너 이름이 뭐냐, 너 어디 소속이냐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기도 하고 본인이 뭔가 느낀 게 있으면은 좀 농담을 건네면서 분위기를 풀기도 하는데 지금 일단 미국을 방문 중이고 여러 가지 행사를 하다 보니까 좀 처음에 만났을 때 인사를 하면서 저런 식의 한두 마디 농담이라든지 뭐 이제 덕담 같은 걸 건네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강명규 기자, 여당에선 분위기가 어때요?
네.
지금 홍준표 대표 미국 가가지고 전술핵 재배치해야 된다 이런 주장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비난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우선 지금 현재 국정감사 기간 중이잖아요. 그런데 일단 당 지도부와 홍준표 대표를 포함해서 당에서 이제 외교 활동을 이유로 출국하는 것이 국회 규정에 위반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게 이제 민주당의 기본적인 반응이거든요. 그리고 또 사실 홍준표 대표가 간다고 해서 국익에 도움이 아무것도 안 된다, 도움 없다라는 주장이고요. 정의당에서는 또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나라 망신이다.
수사나 협조해야 된다. 이 수사가 최근에 이제 서청원 그 위원 측이 측근들이 이제 녹취록을 가지고 있다. 소환종 리스트 수사에서 본인에게 좀 유리한 진술을 해달라고 홍준표 대표가 직접 말한 그 녹취록이 있다라는 그 파문이 불거진 뒤에 이제 정의당 측에서 홍준표 대표 이런 의혹이 있는데 거기 방미 가지 말고 이런 의혹부터 해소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공격하고 나선 겁니다.
자, 나라 망신이다, 국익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지금 여당과 정의당이 이렇게 비판을 쏟아내고 있는데요. 그런데 야당 대표가 가서 미국 중앙정보국 CIA를 찾아가고 상원의원을 만나고 이건 좀 약간 이례적인 모습인 것도 같습니다. 신인균 대표께서 보시기에 전술핵 재배치 요구하고 저런 모습이 미국에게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 거라고 좀 영향을 미칠까요?
영향 못 미친다.
아, 영향을 못 미친다.
네. 왜냐하면 미국의 기조는 이미 다 정해져 있는 것이고 우리 대통령도 아니고 그 야당 대표가 가서 전술핵 배치하자라고 한다고 그것이 뭐 테이블 위에 올라갈 수 있는 사안은 아닌 것 같고요.
네.
다만 저는 그 홍준표 대표는 이것은 정치적인 포석이라고 봅니다.
네.
CIA가 사실은 뭐 알만한 사람 다 알지만 국내 정치에 영향이 전혀 없는 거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마이크 폼페오 CIA 국장은 보수 중에서도 보수고 매파 중에서도 매파, 뭐 매를 넘어서 완전히 독수리라고 할 수 있죠.
네.
엄청난 강경파인데 그런 강경파에게 자기 코드를 맞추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음 선거, 다음 어떤 그 한국의 대선 또는 한국의 어떤 국회의원 선거, 지방선거 여러 분야에서 우리가 집권을 하면 당신네들이 CIA가 또는 미 정부가 정치를 펼치는데 편하다라고 하는 그 사인을 미리 주는 것이라고 보고 또 더불어서 이 한국에 있는 또 이 보수층 그 지지자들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들에게 좀 더 선명성을 보여주는 그런 차원의 행보지 미국 정책에 지금 당장 영향을 미친다? 뭐 그건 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군사 전문가인 신인균 대표 역시도 이거는 정치적 행보다라고 해석을 하셨는데 노원지 기자, 그의 뭐 상응하는 발언이라고 해야 될까요? 홍 대표 미국 가서도 문재인 대통령을 비판하고 나섰더라고요.
네, 사실 뭐 국내에서 다 했던 얘기인데 미국에 가서 계속 또 하고 계시더라고요. 발언을 조금 정리를 해봤는데요. 워싱턴 동포들을 만난 간담회 자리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대통령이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었다면 우리가 제1야당인 자유한국당이 굳이 한국 안보 상황을 미국에 알리러 올 필요가 없었을 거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못하고 있어서 우리가 왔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 10일에 오부요인들 만난 자리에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죠. 안보 위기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된다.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는 상황이다. 라고 한 거에 대해서 뭐 사실 국내에서도 저 발언을 고종황제 발언을 했었는데 워싱턴에서도 무책임한 말이다. 이건 과거의 고종황제 같은 말씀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미국 교민들이 실제로인지는 조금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전술핵 재배치 서명운동에 들어갔다고 하는데 그 얘기를 하면서 홍준표 대표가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일단은 조금 응원을 하는 목소리를 내면서 미국 청원법상으로 봤을 때 한 달 안에 이게 10만 명이 넘어섰을 경우에는 백악관도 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조금 동포들이 힘을 내달라 이런 얘기를 하면서 뭔가 가서 전술핵 재배치에 우리가 성과를 내고 오겠다 이런 확실한 메시지들을 연일 내고 있습니다.
네, 미국을 방문 중인 홍준표 대표와 그 일행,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CIA도 방문을 했었는데요. 자, 강병규 기자, 근데 CIA에서도 코리아 미션 센터를 방문했었다 그러는데 CIA 기관을 제가 다 아는 건 모르지만 코리아 미션 센터라는 건 좀 생소한데 이게 어떤 기관입니까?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이게 정보 기구를 새로 만든 건데, 정보 분과를 새로 만든 건데 이렇게 특정 국가에 적용되는 그 기구를 만든 건 이번이 처음이다라는 겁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어떤 기능을 하는지 좀 요약을 해봤는데요. 일단 북한의 핵 위협을 대응할 목적으로 만든 정보기구고 최정예 멤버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게 내용입니다. 또 북한의 핵무기, 미사일 기술, 정보 수집을 한다고도 하는데 일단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 그러니까 올해 5월 달에 이 기구가 설립이 돼서 시기가 묘하게 겹치기 때문에 더 눈길을 끌었던 그런 기구거든요. 자, 신인균 대표님께 그래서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자, 이 기구가 코리아 센터에서 정보를 수집을 하면요, 트럼프 대통령에게 거의 직접 보고를 하는 수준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인터뷰를 좀 토대로 다시 한번 제가 재구성을 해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묻는답니다. 뭐 오늘 북한 어때? 뭐 어때? 특이 동향 있냐? 이렇게 물어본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폼페이오 CIA 국장이 직접 보고를 한다는 얘기인데, 자, 이렇게 특별한 기구를 만든다는 거, 그만큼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북핵에 대한 그런 의지가 상당히 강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지금 이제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그 지난 25년간의 실책 때문에 북한의 핵이 지금 이 지경까지 왔다. 그렇지만 나는 다르고 나는 해결하겠다. 이제 이걸 가지고 전 정부들 또는 전 정권들과의 차별성을 지금 부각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굉장히 이제 강성의 어떤 그 발언들도 내쏟고 있는데 그게 핵심 참모가 저는 마이크 폼페오라고 생각합니다.
네.
마이크 폼페오 같은 경우는 2015년 7월 달에 이란하고 북한하고 핵 협상이 타결됐죠.
네.
이란하고 미국하고. 그때 뭐라고 했냐면 북한을 언급을 했어요. 폼페오가 당시 야당 인사였는데 북한을 보면 제네바 합의, 육자회담 이런 거 다 해줘봐야 결국 핵개발하지 않느냐. 이란하고도 협상 필요 없고 바로 지금 뭐 빨리 이 협상장 찢어버리고 바로 다시 공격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던 사람이었거든요. 이런 사람이 이제 CIA 국장이 되었고 그와 지금 이제 방금 강병구 기자 질문에 의하면 매일 대통령과 같이 직대를 하면서 매일 이제 대화를 나누고 보고를 하고 한다는 것은 트럼프 대통령의 대북 정책이 아주 강경한, 즉 군사적 옵션을 선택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 왜냐?
네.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뭐 경제인이고 그런 분이기 때문에 정치 전문가라든지 안보 전문가라든지 군사 전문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결국 참모들의 말을 토대로 해야 되는데 가장 강경한 마이크 폼페오가 매일 직보를 한다.
네.
이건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크고 또 거기에 또 대통령 비서실장인 존 켈리 비서실장도 해병대 포스타 출신이고 이라크의 바그다드를 점령했던 사람이에요.
네.
그런 강성한 어떤 사람들과 매일 대화를 한다는 것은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도 그런 방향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자, 일각에선 이런 분석도 나옵니다. 바로 코리아 미션 센터. 그동안 대북 정보 군사 위성이나 이런 거를 다 갖추고 있는 미국이 어느 나라보다도 대북 정보에 밝은데 한 가지 약했던 부분이 바로 휴민트였다. 근데 그거를 한국 정부가 주도하고 있었는데 코리아 미션 센터라는 걸 설립해두고 그런 휴민트 정보까지도 미국 정부가 바로 취득하려는 거 아니냐. 그렇게 되면 우리 한국 정부의 입지가 더 낮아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더라고요. 정치권에서.
당연히 그렇죠.
네.
지금 이제 미국 같은 경우도 사실은 미국 인종이 북한하고 완전 다르기 때문에 휴민트, 즉 이제 인적 정보를 취득하려고 하면은 사실은 뭐 어느 일부분은 북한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네. 네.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침투를 해서 생활하든지 아니면은 거기에 있는 사람을 포섭을 하든지 이런 작전들을 펼쳐야 되는데 미국인들은 인종이 다르고 언어가 다르기 때문에 힘들었죠. 그런데 이제 그동안 이제 1990년대 이후에 탈북이나 망명 이런 것이 이제 잦아들면서 그 망명자들이 아주 선택을 많이 하는 곳 중에 하나가 미국입니다. 그래서 미국도 이제 이런 휴민트 자산을 활용할 수 있는 충분한 어떤 인적 그 자산이 된 거죠.
네. 네.
그 자산들을 가지고 이 휴민트 조직을 만든 것 같은데 결국 우리의 가장 강점이 한미일 중에서 미국은 영상 정보가 가장 강했고 뭐 촬영, 뭐 인공위성 이런 게 있으니까요.
네.
일본은 감청 정보가 제일 강했어요.
신호 분석. 예.
그렇죠. 우리는 휴민트 정보였죠.
그렇죠.
그런데 그렇죠.
사람들을 통한 정보.
뭐 언어가 같고 인종이 같고 뭐 같은 민족이니까요. 그런데 여기에서 미국이 휴민트를 어느 정도 분담을 한다면 당연히 한미일에서 우리의 입지는 줄어들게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도 2020년대 중반까지 정찰 위성을 5개를 하겠다. 글로벌 호크를 도입해서 영상 신호 정보 우리도 따로따로 하겠다. 우리가 줄어든 입지만큼 우리의 독자적인 영역도 넓혀간다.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자, 이런 상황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방한, 대북 압박 목적도 분명히 있을 텐데요. 자, 지금 트럼프 방한에 맞춰서 막강한 전력들까지 한반도 주변으로 속속 집결하고 있습니다. 신인균 대표님, 얼마나 막강한 전력들입니까?
뭐 지난주에 로날드 레이건 항공모함 전단하고 한국 해군이 같이 연합작전을 하고 지금 이제 현재 부산 해군작전사령부에 로날드 레이건 항공모함이 정박해 있습니다.
네, 그랬죠. 입항에 있죠. 네네.
그런 상황에서 이제 오늘 아침 보도고 저도 뭐 사실 얼마 전부터 계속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내용인데 미 이 미국이 태평양을 반으로 잘라서 서쪽은 7함대, 동쪽은 3함대예요. 그 3함대 소속으로 지금 현재 배속되어 있던 시어도어 루즈벨트라는 항공모함이 7함대로 배속받아서 움직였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이번 달 6일이었어요.
네.
그래서 한 20일 가까운 항해 끝에 지금 요코스카, 즉 일본 동쪽에 왔다. 즉 한반도 주변에 두 개 항공모함 전단이 집결한 겁니다.
네, 그렇군요.
예, 그렇군요. 그 대치 중인 북미 간의 움직임이 정말 심상치가 않습니다. 좀처럼 들을 수 없었던 김정은의 목소리 준비했는데 올해 신년사 장면이거든요. 올해를 싸움 준비의 해 이렇게 규정을 했습니다. 이에 맞서서 폼페이오 CIA 국장도 김정은 참수작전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두 사람의 목소리 준비해봤는데요. 한번 들어보시죠.
올해를 훈련의 해로, 싸움 준비 완성의 해로 정하고 전체 군종, 병정, 전문병 부대들에서 강도 높은 싸움 준비 열풍을 일으켜 모든 군인들을 그 어떤 침략무리도 일격에 경멸 소탕할 수 있는 펄펄 나는 일당백이 만능 싸움꾼, 백두산 호랑이들로 키워야 합니다.
With respect to if Kim Jong-un should vanish, I just, you <laughs> know, given the history of the CIA, I'm just not going to talk about that. <laughs> Someone might think there was a coincidence if there was an accident. And
네, 폼페이오 국장이 방금 참수작전을 잠깐 언급을 했는데 지금 한국당 의원들이 그 미국에 가 있는데요. CIA 보고를 듣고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뭔가 이제 저런 식의 어떤 참수작전 같은 것들을 포함한 특수작전이나 예방 선제공격 가능성 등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들었는데 일단 구체적인 얘기는 우리가 하지 않기로 했다. 근데 듣는 동안 우리가 상당히 섬뜩하다는 걸 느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 뭔가 상당히 좀 추진이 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을 전해왔습니다.
자, 섬뜩했다라는 말인데, 자, 섬뜩하다. 북한의 입장에서도 항공모함 전단이 두 개씩이나 지금 한반도 주변으로 몰리는 거 굉장히 섬뜩할 것 같은데요. 그런데 강병규 기자, 이 항공모함 전단을 운영하는 비용도 어마어마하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일단 항모 한 척에만 한 5조 원 정도의 그런
배 한 척에 5조 원이라는 겁니까?
예, 배 한 척인데 5조인데 이 배들의 부대가 되는 이 항모 전단의 구성 비용이 한 20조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와. 네.
우리나라 국방 예산을 따져보니까 한 40조 정도 되는데 만약에 이 항모 전단을 두 번 구성하면은 우리 국방 예산이 거덜나는 수준인 거죠. 상당히 엄청난 고가의 그런 장비인데, 근데 이게 다가 아니라 하루 유지하는데, 그러니까 하룻밤 그냥 뭐 정박해서 지내는데도 100억 정도가 든다라고 해서 일단 실제로 예산이 엄청 많이 필요한 그런 무기가 아닌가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자, 신인규 대표, 이것 좀 추가 설명을 해주세요. 건조 비용이 항공모함 한 척에 5조 원, 그 전단을 이끄는 모든 그 항공모함 한 척에 배속된 전단이 20조 원에 가까운 건데, 그렇다면 지금 두 개 항공모함 전단이 한반도에 배속됐다. 그러면 40조 원의 전력이 지금 미국 전력이 와 있는 겁니까?
이제 우리 강병구 기자 조사를 열심히 잘 하셨는데 아마도 이제 군사 전문가가 아니시다 보니까 공개된 자료라는 것은 그 배를 건조할 때 당시 가격이 공개가 됩니다.
네.
그런데 이 배들은 지금 뭐 나온 지 10년 된 것도 있고 15년 된 거, 20년 된 것도 있죠.
네. 네, 그렇죠.
그리고 현재 물가로 다시 또 환산해서 지금 만약에 이 배를 건조한다면 이라는 이제 가정을 하고 계산을 또 제가 해봤어요.
그렇군요.
그렇게 계산하니까 한 30조 원 정도.
아, 30조 원이요.
그렇습니다.
20조가 아니라 30조다.
30조 원 정도가 들고 그러면 이제 항공모함 5조 그 정도 듭니다. 항공모함에 48대의 FA-18 슈퍼호넷 전투기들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한 1,200억 원 정도 되니까 그거 이제 48대니까 한 5조 5천억에서 6조 원 가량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조기 경보기, 뭐 또 전자전 공격기, 대잠 헬기 이런 모든 것들 다 하니까 항공모함 한 척에만 한 20조 원,
네.
죄송합니다. 한 16조 원 정도의 자산이 항공모함 한 척에 다 집중돼 있고 거기 무장까지 포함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지스함 또 한 네다섯 척 되죠. 또 물밑에 잠수함, 핵 잠수함 한 두 척 있죠.
네.
뭐 이러다 보니까 이 모든 걸 다 하니까 한 30조 원. 탑재하고 있는 무장까지 포함하면 한 30조 원 정도가 항공모함 한 개 전단이다.
자, 이 항공모함 한 개 전단에 하루 운용비만 해도 100억 원이 든다라고 하는데요.
그렇죠.
두 개의 항공모함 전단이 지금 한반도로 몰려오면 하루에 200억 원씩이 하늘로 뿌려지는 건데 이 돈은 누가 되는 겁니까?
네. 미국이 되죠.
아, 미국이 되는 겁니까?
그걸 만약에 우리 보고 대라고 그러면 우리는 오지 말라고 그래야 되고, 그걸 만약에 해당하는 어떤 그 작전하는 국가에다 부담을 시킨다 그러면은 사실은 미국은 자기네들이 국방비를 사실은 뭐 다른 국가에게 전가시키는 이른바 삥 뜯는 게 되는 것이죠.
네네.
그럼 미국이 아닌 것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작전하는 거는 주한미군이 한국에 주둔하는 비용은 방위비 분담금 그래서 분할을 하는데 미군이 와서 주한미군 아닌 미군이 와서 훈련하는 비용은 그건 당연히 미군이 되고 뭐 비원비가 한 번씩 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미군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추가로 제가 설명드릴 게 항공모함 두 척 가지고 뭐 하겠어. 뭐 우리 그 한국에 전쟁 나면 작게 옛날에 5027 보면 항공모함 전단 5척이 온다고 그러던데 두 척 가지고 전쟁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실 분 계세요.
네. 네.
근데 지금 항공모함 5척 올 수 없습니다. 뭐 그렇게 여유도 있지 않고 그럼 항공모함 전단 2개의 위력은 어느 정도냐. 이라크전 당시 후세인이 이끌던 이라크 군대가 지금 북한군보다 더 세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 이라크전을 불과 보름 만에 끝내버렸잖아요.
네.
그 이라크전을 할 때 미국이 항공모함 2척 가지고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아프간전 또 엄청난 첨단전이었죠. 아프간전 항공모함 한 척 전단 가지고 했습니다. 근데 지금 2척이 왔다? 얼마든지 이라크전에 준하는 작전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왔다라는 겁니다.
네, 그만큼 지금 한반도 안보 정세가 썩 괜찮아 보이지는 않는 상황이라는 거죠. 미국의 압박이 이만큼 더 가해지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그렇다면 이런 천문학적인 운영 비용을 들면서도 미국이 이런 부분들, 군사적 부분들 부담하는 거에 대한 대가는 또 어떤 것들을 또 요구할지 트럼프 대통령 방한이 더 그래서 궁금해지는 시국입니다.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 10일에 오부 요인들 만난 자리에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죠. 안보 위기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된다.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는 상황이다 라고 한 거에 대해서 뭐 사실 국내에서도 저 발언을 고종황제 발언을 했었는데 워싱턴에서도 무책임한 말이다. 이건 과거의 고종황제 같은 말씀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미국 교민들이 실제로인지는 조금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전술핵 재배치 서명운동에 들어갔다고 하는데 그 얘기를 하면서 홍준표 대표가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일단은 조금 응원을 하는 목소리를 내면서 미국 청원법상으로 봤을 때 한 달 안에 이게 10만 명이 넘어섰을 경우에는 백악관도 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조금 동포들이 힘을 내달라 이런 얘기를 하면서 뭔가 가서 전술핵 재배치에 우리가 성과를 내고 오겠다 이런 확실한 메시지들을 연일 내고 있습니다.
네, 미국을 방문 중인 홍준표 대표와 그 일행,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CIA도 방문을 했었는데요. 자, 강병규 기자, 근데 CIA에서도 코리아 미션 센터를 방문했었다라는데 CIA 기관을 제가 다 아는 건 모르지만 코리아 미션 센터라는 건 좀 생소한데요.
네.
이게 어떤 기관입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이게 정보 기구를 새로 만든 건데, 정보 분과를 새로 만든 건데 이렇게 특정 국가에 적용되는 그 기구를 만든 건 이번이 처음이다라는 겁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운동을 지금 벌이고 있습니다. 꼭 동참해 주실 것을 부탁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세한 얘기 짚어보죠. 신인균 자주국방네트워크 대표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자, 노은지 기자, 지금 영상 좀 인상적인데 홍준표 대표 독설가로 또 유명한데 미국 의원 만나서는 조지클루니 닮았다 이렇게 칭찬도 하네요.
네, 근데 사진 보니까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이제 머리가 약간 하얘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요.
<laughs> 아, 그렇습니까?
사실은 홍준표 대표가 원래 그러니까 분위기를 풀기 위해서 저런 식의 불쑥불쑥 질문을 하거나 뭔가 이제 자기가 느낀 바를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뭐 특히 기자들 보고는 뭐 너 이름이 뭐냐, 너 어디 소속이냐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기도 하고 본인이 뭔가 느낀 게 있으면은 좀 농담을 건네면서 분위기를 풀기도 하는데 지금 일단 미국을 방문 중이고 여러 가지 행사를 하다 보니까 좀 처음에 만났을 때 인사를 하면서 저런 식의 한두 마디 농담이라든지 뭐 이제 덕담 같은 걸 건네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근데 강병규 기자, 여당에선 분위기가 어때요?
네.
지금 홍준표 대표 미국 가가지고 전술핵 재배치해야 된다 이런 주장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비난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우선 지금 현재 국정감사 기간 중이잖아요. 그런데 일단 당 지도부와 홍준표 대표를 포함해서 당에서 이제 외교 활동을 이유로 출국하는 것이 국회 규정에 위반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게 이제 민주당의 기본적인 반응이거든요.
그리고 또 사실 홍준표 대표가 간다고 해서 국익에 도움이 아무것도 안 된다, 도움 없다라는 주장이고요. 정의당에서는 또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나라 망신이다. 수사나 협조해야 된다. 이 수사가 최근에 이제 서청원 그 위원 측이 측근들이 이제 녹취록을 가지고 있다. 소환종 리스트 수사에서 본인에게 좀 유리한 진술을 해달라고 홍준표 대표가 직접 말한 그 녹취록이 있다라는 그 파문이 불거진 뒤에 이제 정의당 측에서 홍준표 대표 이런 의혹이 있는데 거기 방미 가지 말고 이런 의혹부터 해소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공격하고 나선 겁니다.
자, 나라 망신이다, 국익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지금 여당과 정의당이 이렇게 비판을 쏟아내고 있는데요. 그런데 야당 대표가 가서 미국 중앙정보국 CIA를 찾아가고 상원의원을 만나고 이건 좀 약간 이례적인 모습인 것도 같습니다. 신인균 대표께서 보시기에 전술핵 재배치 요구하고 저런 모습이 미국에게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 거라고 좀 영향을 미칠까요?
영향 못 미친다고 생각합니다.
아, 영향을 못 미친다.
네. 왜냐하면 미국의 기조는 이미 다 정해져 있는 것이고 우리 대통령도 아니고 그 야당 대표가 가서 전술핵 배치하자라고 한다고 그것이 뭐 테이블 위에 올라갈 수 있는 사안은 아닌 것 같고요.
네.
다만 저는 그 홍준표 대표는 이것은 정치적인 포석이라고 봅니다.
네.
CIA가 사실은 뭐 알만한 사람 다 알지만 국내 정치에 영향이 전혀 없는 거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마이크 폼페오 CIA 국장은 보수 중에서도 보수고 매파 중에서도 매파, 뭐 매를 넘어서 완전히 독수리라고 할 수 있죠.
네.
엄청난 강경파인데 그런 강경파에게 자기 코드를 맞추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음 선거, 다음 어떤 그 한국의 대선 또는 한국의 어떤 국회의원 선거, 지방선거 여러 분야에서 우리가 집권을 하면 당신네들이 CIA가 또는 미 정부가 정치를 펼치는데 편하다라고 하는 그 사인을 미리 주는 것이라고 보고 또 더불어서 이 한국에 있는 또 이 보수층 그 지지자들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들에게 좀 더 선명성을 보여주는 그런 차원의 행보지 미국 정책에 지금 당장 영향을 미친다? 뭐 그건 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군사 전문가인 신인균 대표 역시도 이거는 정치적 행보다라고 해석을 하셨는데 노원지 기자, 그의 뭐 상응하는 발언이라고 해야 될까요? 홍 대표 미국 가서도 문재인 대통령을 비판하고 나섰더라고요.
네, 사실 뭐 국내에서 다 했던 얘기인데 미국에 가서 계속 또 하고 계시더라고요. 발언을 조금 정리를 해봤는데요. 워싱턴 동포들을 만난 간담회 자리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대통령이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었다면 우리가 제1야당인 자유한국당이 굳이 한국 안보 상황을 미국에 알리러 올 필요가 없었을 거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못하고 있어서 우리가 왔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자, 한반도 안보 문제입니다. 한반도를 둘러싼 긴장감이 여전히 가시지 않고 있는데요. 다음 달 방한 예정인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에 대한 강력한 군사 옵션을 예고했고 미국을 방문 중인 한국당 홍준표 대표는 미 정부 관계자들을 만나서 전술핵 재배치를 해야 한다 이렇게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미국을 방문 중인 홍준표 대표의 모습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Good afternoon. Good afternoon. How are you? Nice to see you. Thank you so much for being here. Welcome. We've got a full crowd here.
잘생겼다. 내가 보기엔 조지클루니 같다.
Oh my God.
바이든 기획부의 출석에도 구한말 고종 황제 같은 말씀을 하셨다. 정부가 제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제1야당이라도 한국의 상황을 제대로 전달하는 것이 옳겠다. 백악관의 전술핵 재배치 청원 선.